예, 지금 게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맵도 이만큼 뚫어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 캐릭터들 레벨 지금 40씩 50이네. 예. 이렇게 뚫어놨는데, 자, 이틀 후기.
전설에서의 생명과 죽음은.
초반에 재미없어. 노잼 구간이 있어요. 졸려서 저도 어제 자면서 했어요. <laughs> 특히 뭐가 제일 졸리냐면은 이거 시뮬레이션 공간 있지. 퀘스트 깨는 게 있거든요. 이거 튜토리얼 같은 건데 <laughs> 이거 진짜 너무 귀찮아. 내가 다 해놓긴 했거든요, 이거. 아, 뉴비 학살 구간이 있어요. 해묘가 당신을 학살해요. <laughs> 해묘가 널 싫어해. 이거 하기 싫어? 못 버텨? 그러면 너는 MP를 할 자격 없어. 재미없어? 도파민 안 나와? 어쩌라고. 하지마 그럼. <laughs> 전투가 메인이 아니야. 팩토리오 같은 게임에 씹덕 전투 게임을 끼 얹었다? 이런 느낌이랄까? 스토리 스킵 안 하려고 했는데 초반에 너무 지루한 거야, 스토리가. 뭐 스토리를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나는 막 돌아버리겠더라고. 그래서 결국에 스킵했는데 스킵하니까 조금 이제 살만해. 숨쉴만해. 돈은 한 4만원 썼어요. 이게 여러분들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재미없는 건 아니에요. 재미없는 건 아닌데 뭐랄까, 뭔가 팩토리오를 기대하고 온 사람 왜 실망하냐? 초반에 다 뚫려있지가 않아. 천천히 뚫어야 돼. 오래 걸려. 공장이 지을 수 있는 게 많이 없네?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하면서 퇴사하고. 초반 조금 버텨야 돼. 버텨도 재미없었다? 그만큼 했으면 좋았던 거 아니야? 너도 좋았잖아. <laughs> 걔 야바라 접는다. <laughs> 겨드랑이 남캐 나왔구나. 제가 겨드랑이 보여주거든요. 겨드랑이 남캐. 처음부터 공장을 이쁘게 잘 만들려고 하잖아. 근데 의미가 없는 게 확장을 이렇게 시켜요, 점점. 구역 확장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어. 근데 이거 모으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거 16,000원, 16만원 이거 모으는 게 엄청 오래 걸려. 초반에. 요 크기에 최적화를 해놨는데 나중에 더 커지면 거기에 또 최적화를 해야 돼가지고 초반에 너무 욕심내면 안 돼. 이렇게 거래하면서 이 거래한 돈이 이제 저거를 바꿀 수 있는 돈이거든요. 근데 이게 꽤나 오래 걸린다. 정예화 1, 정예화 2, 정예화 3, 정예화 4가 있는데 4까지는 찍어야 명일방주는 그때부터 시작이란 말이야. 명일방주도 그때 시작이었는데 엔드필드도 아마 그럴 거야. 여기까지 다 뚫어놔야 공장이 그때서야 제대로 굴러가지 않을까. 근데 그 전까지는 다 튜토리얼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여기 80 찍기 전까지는 다 튜토리얼이야. 이해돼요? 청사진 공유 사이트가 있어요. 정 모르겠다 하면 청사진 공유 사이트 가서 공유 받으면 돼. 그런 게 있어. 청사진 공유를 받잖아? 그러면은 긁혀. 내 마음속이 긁혀. 아, 내 머리가 이거밖에 안 돼? 그래가지고 막상 내가 해보려고 하잖아? 아, 나 이거밖에 안 되는 거 맞네. 거기서 상처가 받아. <laughs> 상처받을 용기도 있어야 돼. 청사진도 남이 만든 거 이렇게 쓰고 좀 약간 오픈 마인드로 좀 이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 김동현 씨 아니잖아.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명일방주 엔드필드 하면서 우리 산준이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도움 될 거야. 아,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그거 아니잖아. 게임하는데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지 말고요. 공장 시설 설계하는 사람이 페이가 엄청 센 이유가 있어.
그래, 맞아. 그러니까 이런 건 쉬워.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쉽거든요. 여기 뭐 깔고 여기 뭐 깔고 뭐 이런 거는 어려운 게 아니야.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좁은 땅덩어리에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다 때려박냐. 거기서부터 머리가 터져요. 뭐 이런 공간, 이런 공간 열받잖아. 여기 이 네모칸 이거 이런 거를 아 너무 열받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저 터지는 거야. 이제 이 모든 것들을 다 유기적으로 생각을 해서 하려고 하면은 머리가 터지는 거야. 딱 보면 어디가 막힌지 보이시나요? 어디 막혔어? 그치? 지금 여기 막혔지? 이런 거 막히면 열받아. 이런 거 막히면 안 돼, 원래는. 여기도 지금 막혔죠. 그럼 싹 다 막히는 거야. 어? 이건 뭐야? 연결 안 돼 있네. 어, 개빡쳐. 어? 이거 봐, 이거 봐. 왜 이래, 이거? 어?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니까? <laughs> 이거 봐봐. <laughs> 미친 거 아니냐, 이거는? 어? 야, 혼자 다른 게임 하고 있다니까? 이거 봐봐. 이게 고수인 거야. 지금 왜 고수냐면은 여기 와, 이건 뭐야? 아, 저기 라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전력 운송이 80m. 이게 너무 열받거든요. 뭐 에너지 공급 지원, 광맥구역, 오리지움 연구구역. 저기서 또 전기가 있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끌어가야 돼. 지금 보여요? 내가 여기서 전기를 시작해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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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끌고 왔잖아. 여기까지 가져왔잖아. 여기 보이죠? 이거를 다 일일이 손수 가져가야 돼. 그리고 또 여기서 광맥구역으로 또 끌고 가고, 그래야지 여기 있는 또 인프라를 쓸 수 있거든. 근데 보통 노가다가 아니다. 다시 보는 서브컬처 명언.
아름다운 소리.
억지 땡땡이가 개연성 있는 땡땡보다 낫다. <laughs> 억포 개두. 사람들이 좀 그런가 봐. 여캐들이 별로 안 예쁘다고. 안 예쁜 게 아니고 너무 아방가르드한 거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싫어할 만 하죠. 제네스 존재로구나 명조 같은 거 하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조신하잖아.
모두 좋은
그치? 난 나쁘지 않아.
평화를.
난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근데 그런 걸 너무 좋아하면은 라스트 오리진 같은 게임 하러 가면 되는 거잖아. <laughs> 근데 이것도 나 충분히 좋은데. 어? 여기 배꼽 보이고. 어? 어. 근데 아직 이본이 안 나와서 그래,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밖에 나온 것 같네. 앞으로 잘 부탁해, 관리자.
얘가 약간 갸루 느낌이라. 약간 갸루 느낌이라 이거 많이 좋아할 거야, 사람들이. 제 취향은 누구냐면요, 플루라이트,
오늘의 희생양 우리 있어요.
펠리카.
펠리카 그리고 스노우 샤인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뭐 스루트도 당연히 이쁘고요. 할 게 너무 많다. 게임을 켜서 하고 싶은데 막상 키면 머리가 아프다. <laughs> 공장만 보면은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한다. 그럴 때 가차 돌리거나 이렇게 좀 보다가 다시 공장 보고 뭐 그런 개념이지 않을까. 근데 여기서 제일 짜증나는 건 사실 공장보다는 한전 거 개 짜증나. 걸어서 80m. 이거 하다가 돌아버릴 것 같아요. 아, 이게 명일방주에 이런 캐릭터가 많거든요. 남캐들도 굉장히 많고 뭐 이런 애들, 마운틴 같은 애들 있거든요.
노련한 사냥 바람을 일으켜 앞으로 날씨 바람을
근데 2D일 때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laughs> 아, 얘 좀 짜증나긴 해. 뭐야 얘. 그냥 웃겨. 푸바오야. 근데 중국 게임엔 다 이런 애들 있더라. 그 약간 쿼터제 마냥 그 저런 곰탱이 캐릭터 한 번씩 넣어놔 무조건. 트위터에서 좋아요 3만 개 받은 올인원 청사진이래. 캬, 깔끔한 거 봐. 야, 근데 깔끔한 거 좋은데 지금 여기 밑에는 좀 사기다. 이거 굳이 라인 이렇게 많이 만들 필요 없거든? <laughs> 라인 굳이 이렇게 만들 필요 없는데 있어 보이려고 디자인해 놓은 거야 이거. 원래 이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지. 괜히 이거 5개 다 나오는 것처럼 멋지게 만들어놨는데. 커뮤니티 그 사람들 반응이 재밌다는 사람과 재미없는 사람 둘 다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요즘에 창과 방패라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면 되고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방 유저 탈 쓰고 쉴드 치는 애들 나랑 다른 게임 아니야. BM 구조가 비슷하니 원래 이런 거니 막 명방하면 안다느니 거리던데 당장 명방 오픈 유저인 나도 비슷한 구성 하나도 보기 힘든 요상한 BM의 가차 구조고 게임 시스템 존나게 복잡하고 UI 보다가 대가리 쪼개질 것 같은데 다른 게임 하고 있음? 명방도 복잡했는데 개선했니 많이 거리던데 오픈 초 명방은 복잡이고 자시고 컨텐츠가 없었어서 복잡할 게 없었는데 뭔 소리야. 당장 다년간 쌓인 컨텐츠 땜시 지금이야 할게 산더미 복잡한 구조인 거지 지금 엠플 같은 괴상한 복잡함은 없었다. 겜만 분탕 아니냐. 명방 많이 했네. 이 친구 명방 많이 했네. 고용 인원수를 봐야 돼. 고용 인원수 374명에다가 지금 거의 대부분 다 빨간색인 거 보니까 꽉 채웠네. 야, 레벨 90 찍은 것도 많고. 근데 잠깐만, 그다지 육성캐가 많이 있지는 않은데요? 뭐야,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아니다. 레벨이 딸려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 씹덕게임 신작이 나왔다고? triple A급 모바일 게임에서 미소녀 여키들과 포즈짓 하면서 탐사하는 개씹 갑게임이 나왔다고? 바로 드간사잇? 근데 뭐 공장이란 걸 해야 한다고? 나 아가 공장밖에 몰라. 아, 이거 튜토리얼. 아까 제가 얘기했던 시뮬레이션 튜토리얼 있거든요. 공장 튜토리얼. 아, 여기 많이 힘들긴 해. 이게 뭐노? 머리 아픈데 가차나 해볼까? 포그라니 치니크. 그래, 얘 나왔는데 성능 좋다던데 파티 좀 보자. <laughs> <laughs> 배불뚝 보소. 좀 의외인 게 얘 있잖아. 얘 꽤 좋아요. 보통 다른 캐릭터들은 대시 두 번 하면은 그냥 이렇게 대시 두 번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달라. 얘는 대시를 좀 다르게 하죠. 이거 확실히 그 필드 탐험할 때 좀 차이가 나. 시원시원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빨라요. 얘만 그런 것 같아. 얘만. 다른 애들은 안 그러는데. 유혹하는 거 이해돼요. 취향 타. 안 탄다고 하면 거짓말 같아. 취향이 무조건 타고, 내 생각에는 원신이나 젠제로 같은 액션 게임이 이미 많이 있으니까 차별성 주려고 공장을 넣은 게 아닌가 싶거든요. 공장 게임, 공장 부르는 네가 게임을 삭제해야지. 난 오히려 공장이 라이트해서 불만인데 그냥 더 하드하게 딥 공장 게임으로 만들고 공장 특화 캐릭터 픽업이나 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또 공장 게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 가벼운가 봐 이게. 씹덕 게임인데 공장 뭐냐, 공장 게임인데 액션 씹덕 뭐냐. 아, 너가 이 게임의 재미를 몰라? 너 아방가르드 하지 않네. <laughs> 언아방가르드. 이 게임에 담긴 철학도 모르면 너가 게임을 꺼야지. 아, 해묘 인터뷰 보면 그냥 답이 나온대. 맞아. 이분 김 실장님 채널 가서 인터뷰했잖아. 그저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만들고 싶다는 거죠. 이게 맞아요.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내가 좋아해야 재밌는 게임이 나오거든. 니키타 행동. <laughs> 니키타 행동. 오리진 같은 초전도체 쓰는 세계관의 전봇대가 왜 80m 제한이 있어. <laughs> 개같은 베이징 비키니 판단함. 게임적 허용입니다. 게임적 허용. 솔직하게 말할게. 요즘 그냥 게임하면서 뭘 배우고 익히는 게 싫음. 노가다 하기도 싫음. 그냥 대가리 안 쓰고 피곤하지도 않고 순수하게 도파민 충족만 하고 싶은 거임. 전능아처럼 그냥 여캐를 보다가 무지성으로 전투하고 가챠 돌리고 게임 끈 다음에 캐릭터 그런 야짤 보려는 게 내가 십덕게임 하는 이유임. 근데 이 게임은 그게 불가능함. 벌써부터 너무 피곤함. 사실 캐릭터들도 뭔가 안 꼴. <laughs> 지금 당장 브라 설치해. 제가 20시간 정도 이틀 내내 10시간씩 막 플레이 해본 리뷰를 말씀드리는 건데, 막 와 재밌으니까 꼭 해라 막 와 하기는 좀 약간 준 약게임 서브컬처가 도파민 컷을 너무 많이 높여놨다고. 야, 그렇긴 하더라. 그러니까 뭐 내가 그걸 뭐 좋다 나쁘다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 뭐 소녀전선 2나 벽람항로 혹은 라스트 오리진 같은 게임 있잖아. 쉽게 말해서 거의 그냥 약게임이야. <laughs> 사람들이 그걸 바라는 거지. 솔직히 전선 딸배짓은 재미없는 거 맞잖아요. 대체 전봇대를 얼마나 세우게 하는 건데요. <laughs> 역시 반말은 보치짱. 전선 나도 하기 싫어. 전선 하는 건 진짜 재미가 없어. 공장 돌리는 건 재밌거든요. 나름대로 머리 쓰면서 하는 재미가 있는데, 이 전력 운송 있잖아 이거. 이게 좀 뭔가 너무 노가다야.
아니 그리고 열받는 건 뭐냐면 내가 이렇게 왔잖아. 그러면 지금 저기 위에서 나한테까지 오는 이 과정은 다 일자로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근데 이거를 안 해줘. 그냥 끊어줘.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갔으면은 이 쟤랑 나랑은 그래도 일자잖아. 그럼 이거 최적화 해줘야지. 이걸 내가 다시 이렇게 가서 일자로 가야지만 이걸 인정해준다고. 점프 점프하면은 1.5m씩 늘어나. <laughs> 그러네. 어? 그림 그리기네 이거. 이것도 다 그 라인에 포함되는 거잖아. 아, 최단거리 수학 문제는 즐거워 병장님. <laughs> 이건 쉴드가 안 되긴 해요. 이걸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80m가 너무 적어. 한 150 정도만 돼도 할만할 것 같은데 100도 아니고 80. 여러분들이 답답한 게 뭐냐면 원신 게임도 그렇지만 이렇게 높은 데서 떨어지면은 다시 올라가려면 뭐 벽을 타고 올라가든 기어 올라갈 수 있잖아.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안 돼. 여기서는 돌아가야 돼. 끝까지. 이게 이제 굉장히 답답하죠. 스토리는 재미없다. 제 기준. 대신에 스킵이 있다. 그래서 다행. 만약에 스킵 안 됐다? 저는 그럼 진짜 100% 안 합니다. 제가 원신 하다가 접은 이유가 스킵 안 돼서. 절대 모바일로는 못해요. 제가 모바일로 해봤거든요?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그리고 좋은 점. 와이프나 딸이 봐도 괜찮아. <laughs> 이상한 애니 보다가 와이프한테 걸렸는데 산준님 이런 거 보는구나 <laughs> 하면서 멸시다가 이런 거 보다가 이런 거 있다가 딱 와이프 들어올라 그래.
전투지기.
그럼 이제 이 공장 최적화가 안 되는데, 아, 이 공장이 안 굴러가네. 이렇게 굉장히 인텔리해 보이잖아. <laughs> 여보, 나 게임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공장 돌려야 돼. 나 지금 나 없으면 이 공장이 안 돌아가 이거. 이렇게 딱. 최종 목적지가 뭔 줄 알아? 내 공장 라인 보면서 아, 좋다. 잘 돌아가고 있네 하면서 재배기 잘 돌아가고 있나? 이런 거 보는 거거든. 재밌잖아. 근데 이거 지금 근데 별로 그렇게 기분 좋지가 않아. 막힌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야. 이것도 안 돌아가, 저것도 안 돌아가, 안 돌아가는 것도 개 많아. <laughs> 다 막혔어. 어이씨. SK 하이닉스 이제 이력서에 제출하는 거예요. 나 명일방주 엔드필드 공장 오너. 공장 최적화를 할 줄 암. 이력 명일방주 엔드필드 2년. 가볼까요? 이게 40번 하면 무기, 빨간색이다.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저는 로도스 아일랜드에서 온 지니라고 해요.
아! 아니 얘는 안 돼.
아리엘라라고 해요.
얘는 출석 체크하면 준단 말이야.
지금은 초자연과 자연재해 관리를 연구하고 있고요.
물론 좋은데. 아, 얘 라스트 라이트나 엠버나, 아, 포그라크 얘도 나와도 나쁘진 않았겠다. 아, 이거 진짜 이거 뽑읍시다.
그냥 한 번에 나오자, 한 번에. 왜. 아이. 와, 이 새끼 몇 번 나오는 거야, 혼자서. 4번 나왔어. 야, 이 그지야. 이 공룡 새끼야. 이거 일반 헤드헌팅 10개 또 가봅시다. 에이, 안 나왔어. 에이.
드디어
저기.
어?
세시카 특별 파견 오퍼레이터 관리자님께 인사드립니다.
아니, 일반 돌리다가 나와버렸네? 이것도 아니고? Oh yeah, let's go. 자, 레바테인까지 나오면은? 레바테인까지 나와주면, 어? 긴급모집 무료 10가차 이거 해주는 겁니다. 공짜로. 아, 안 나온 것 같다. 아, 오케이. 허허. <gasps> 아, 스루트 거는 아닌데 나쁘지 않아. 백야의 별. 어, 이거 누구 거야 이거? 기사도 정신? 아따, 이거 누구 거니? 와, 무기가 잘 뜨냐 무기가? 뭐 한 번 더 할 수 있네? 어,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뭔데? 나! 나왔네? 확정이 아니었는데? 확정 아니었는데 나왔어. 어허, 좋아, 좋아, 좋아. 패키지 샀어. 어? 된 거 같은데? 된 거 아닌가? 수르트, 수르트, 아이스크림. 아, 천장은 안 쳤다. 허허, 그렇지.